사역동사가 특이한 구조를 갖는데 일단 그 구조가 어떻게? 시작. 사람이 뭐라고? 사람이 시켰어요. 누구한테 우리? 사람한테 뭐 하라고? 하라고. 어? 그러면 뭐야? 사람이 한 명이 나온, 나온 이 주어는 누구야? 시키는 사람이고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그 일을 하는 사람이네. 그지? 그래서 사람이 시켰어요. 사람한테 하라고. 이거의 구조는 주어, 동사. 요거 누구 우리? 목적어. 원래는 기본적인 구조 주어 동사 목적어로 말이 돼야 되는데 이걸로 말이 안 돼. 의미가 다 안 돼. 그래서 문장을 보충해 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온 친구를 뭐라 그래? 우리 보어라고 있는 보어라고 하는데 보어는 가까이에 있는 명사를 원래 보충해 줘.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 목적격 보어라 그래. 자, 이러한 사역 동사는 몇 가지가 있어요, 얘들아? 세 가지. 시작. 누구? make. 그다음 누구 우리? have. 그다음 누구 우리? let이 있지. 얘네들마다 의미가 약간씩 뉘앙스가 다른데, 자, make는 어떤 의미를 가져? 그렇지. 강제성. 우리 약간 force, 강제성이 있어가지고, 자, 여기에 이 목적어, 이 목적어가 이 일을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왜냐면 강제로 시키는 걸 누가 하고 싶어 해. 그래서 엄마가 공부해라고 시키거나 엄마가 청소해라고 시킬 때, 그지? 그리고 막 회사에서 이렇게 막 강제로 밤새 일해야 될 때, 이럴 때, 그지? 어, 뭐 강제로 그러면 안 되지만, 자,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make고, 그 다음에 우리 have는 언제, 언제 쓴다 그랬어? have는 주로 이 사람이 뭐라 그랬어? 전문가. 그치? 우리 전문가한테, 변호사한테 어떤 일을 의뢰할 때 돈을 주지. 또 우리 우리 머리를 이렇게 예쁘게 할 때 우리 어, 우리 hairdresser한테도 돈을 지불하지. 우리 네일샵에 가도 돈을 지불하고 하지. 그지? 이런 전문가한테 뭔가를 시키고 부탁할 때 정확하게 뭐라 그랬지? 의뢰. 뭐라고? 여기다 어려우니까 한번 써볼게. 의뢰. 부탁할 때 누구한테? 전문가한테. 또는 선생님이 선생님 아들한테 뭔가를 심부름을 시킬 때, 이것도 우리 아들한테 뭔가를 시키는 건 적임자지, 그지? 그럴 때 누굴 쓰는 거야? 주로 have를 쓰는 거랬어. 그래서 선생님 have는 가장 일반적이야. 일반적이고 normal해. 쓰기가 쓰기가 부담스럽지 않고. 자, 마지막으로 누가 있어요? 우리 let이 있는데 let은 어떤 뉘앙스야? 어떤 뉘앙스? 얘가 어때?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할 수 있게 허락 좀 해주세요. 허락해 주세요. 제가 이걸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시고 제가 이걸 할 수 있게 좀 내버려 두시면 안 될까요? 네, 이런 뉘앙스. 그래서 허락과 또 우리 내버려, 내버려 두다의 뉘앙스를 가질 때 누굴 쓴다? 우리 let을 쓴다더라. 다시 누구 시작? make, have, let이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이거는 강제성, 이건 의뢰, 부탁, 그치? 요청. 그다음에 이 친구는 누구? 우리 허락의 의미를 가진다 그랬어. 자, 일단 우리 사역동사를 이렇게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묶어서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누구? 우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가 오는 거야? 특이하게 이렇게 동사가 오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 그랬어. 그치? 그래서 동사에 시제가 있는 애가 오면 안 되지. 왜? 본동사, 이 친구가 tense, 현재인지 과거인지 미래인지 시제를 가지기 때문에 여기 오는 동사는 어떤 형태가 된다? 어떤 형태? root. 뭐라고? root의 형태가 일반적으로 온다더라. 문제 없지, 얘들아?
자, 문장 한번 써볼까? 문장까지 하나 써보고 하자. 자, 자, 우리 아빠는 시켰어요. 한번 우리 아빠는 시작. My father. 자, 시켰어요. 강제로 made. 자, 나에게 me. 자, 공부하도록 study. 그쵸? 두 시간 동안 for two hours 라고 할 수 있고. 자, 해볼게요. 자, 나는요. 시작. I. 자, 시켰어요. Had. 자, 그 수리공한테 the repair man. 자, 고치도록 fix. 그치? 나의 차를 my car라고 했지? 자, 그 다음에 어, 자, 나의 엄마는 my mother. 자, 허락해 주셨어요. Let. 그치? 우리가 us. 자, 먹도록 eat 또는 우리 어떻게 have. 둘 다 괜찮아요. 그쵸? 뭐를? 캔디를 some candy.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봐보도록 할게요. 자, 나 사역동사 사람이 시켰어요. 강제성 있어서 네, 공부하기 싫어하는 거 시켰어요. 나에게. 자, 그 다음에 repairman 전문가지. 그래서 의뢰하고 부탁했어요. 돈 주고 고치도록. 그치? 여기 root 왔죠? 여기 전문가. 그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우리가 뭐 하도록? 먹도록 뭐 해준 거야? 허락해 준 거지. 자, 그래서 여기 우리 사역동사의 특이한 것은 요 친구 요렇게 얘네들이 다 뭐가 됐다 얘들아? root 동사 원형. 본동사가 요렇게 시제를 갖고 목적격 보어의 자리에 여기 목적어지. 주어 동사 이렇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가 온다? 우리 root study fix it이나 have 따위의 원형이 온다. 여기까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